금강산도 식후경.
백두산도 직구경 알아?
어?
몰라? 몰라도 돼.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.
세노 금강산
한라봉. 어? 아, 한라봉. 한국 근대 근 한국의 근대에 군인들이 북한 북한을 지키고 있는 그것. 거기 어딘지 알지? 세노 반문관.
판문점.
응?
판문점.
판문점. 판문점. 그림의 떡. 나.
어?
나 아니야? <laughs> 야, 식, 식딱, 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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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은땀은 삼 일을 간다. 누워서 떡 먹, 그거는 돼지 새끼잖아.
떡먹기. 내가 먼저 말해줘.
그거 돼지 새끼잖아, 그거.
아니?
누워서 떡 먹기?
아주 쉬운, 아주 쉽다는,
아저씨가, 뭐야?
아주
그, 미인은 삼, 삼 일로 지루하지만 생긴 사람은 오래 간다?
만들었지. 간장, 곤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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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장, 신장, 곤장, 곤.
감사합니다.
끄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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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 구독해줘. 구독 구독 해줘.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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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